This is marketing. 세스 고딘 지음. 마케팅이다. 이것이 마케팅이다. 확산되는 아이디어가 승리한다. 마케터는 최소 유효 시장을 대상으로 사람들이 실제로 원하는 메시지, 그들이 기대하는 개인적이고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마케터는 소비자를 이용하여 회사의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된다. 마케팅을 이용하여 소비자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그러려면 자신이 섬기고자 하는 소비자들의 문제에 공감하며 그들을 이해해야 한다. 소비자들은 마케터들이 원하는 것을 원하지 않고 마케터들이 믿는 것을 믿지 않으며 마케터들이 중시하는 것을 중시하지 않는다. 아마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마케팅 문화의 핵심은 위상, 고객과의 모든 상호작용에서 마케터로서 우리가 맡은 역할에 대한 이해, 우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믿음이다. 우리는 위상에 따른 역할, 그리고 연대나 지배에 대한 결정을 통해 어디로 어떻게 나아갈지 결정한다. 적절하게 정렬된 청중에게 줄기차고 일관되며 빈번하게 전달되는 이야기는 주의와 신뢰, 그리고 행동을 이끌어낸다. 직접 마케팅은 브랜드 마케팅과 다르다. 그러나 둘 다 적절한 사람들을 위해 적절한 일을 한다는 결정을 토대로 삼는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한다는 우리가 문화를 이해하는 양상을 말해주며 마케터들은 매일 이 아이디어를 따른다. 아이디어는 천천히 비탈길을 오른다. 그러다 우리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는 조기 수용자, 즉 얼리 어답터들을 지난 일시적 수요 정체 구간인 chasm을 넘으며 힘겹게 대중에게 다가간다. 하지만 이런 일은 가끔씩 일어날 뿐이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주의를 기울여주는 것은 소중한 자원이다. 우리의 뇌는 소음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똑똑한 마케터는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인상적인 방식을 통해 사람들에게 각인되고 자신의 제공물을 쉽게 판매한다. 무엇보다 마케팅은 제품을 설계하고 출시한 다음 뒤따르는 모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 하는 일과 그 방식에서 시작된다. 전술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나 전략, 즉 그 제품만의 존재 방식과 특별한 이야기, 그리고 고객에게 지킬 약속에 대한 헌신이 모든 것을 바꾼다. 변화를 일으키고 싶다면 문화를 만드는 일부터 시작하라. 긴밀하게 조직된 집단을 구성하는 데서 시작하라. 사람들을 한데 엮는 데서 시작하라. 문화는 전략을 이긴다. 심지어 문화가 곧 전략이다. 마케터들이 알아야 할 것. 첫 번째, 열의와 창의성을 갖춘 사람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당신이야말로 지금 그렇게 할 수 있으며 스스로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두 번째, 모두를 바꿀 수는 없다. 따라서 누구를 위한 것인가 라는 질문부터 하라. 이는 당신이 해야 할 행동의 기준이 되며 불신자들을 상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세 번째, 변화를 일으키고 싶다면 의도를 담아라. 그것이 최선이다. 무엇을 위한 것인가 생각하는 것은 일을 할 때 중요한 태도다. 네 번째, 사람은 자신에게 이야기를 한다. 우리 각자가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는 완전히 그리고 전적으로 진실이다. 행여 그렇지 않다고 그들을 설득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다섯 번째, 끼리끼리 이야기하는 집단, 사회적 지위 등에 따라 비슷한 결정을 내리는 집단으로 정형화하여 묶을 수 있어야 한다. 여섯 번째, 당신이 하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하는 말보다 훨씬 덜 중요하다.